안녕하세요, semi teacher입니다. 네, 오늘도 여러분과 공부를 하기 위해서 찾아왔어요. 오늘은 고2 9월 모의고사 36번 지문 해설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네, 제가 조금 피아노 음악을 깔았어요. <laughs> 배경음악으로. 어때요? 네, 그러면 고2 9월 모의고사 36번 풀이 시작하겠습니다. 잠깐만요. 화면 공유 중입니다. 조금 시간이 걸리고 있어요. 화면 잘 보이시나요? 네, 그러면 여러분과 함께 신나는 수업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23년 고2 9월 모의고사 36번 풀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선 고2 9월 모의고사 36번 영어 단어부터 읽어보겠습니다. Drive, 운전하다, busy street, 번화한 거리, compete, 경쟁하다, business, 업체, right next to, 뭐뭐, 바로 뭐뭐 옆에서, one another, 서로, consumer, 소비자, in search of, 뭐뭐를 찾는, quick meal, 빠른 식사. 5초 세고 다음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다음 단어 읽어보겠습니다. Choice, 선택권, appear, 나타나다, all the time, 항상, firm, 회사, advertise, 광고하다, heavily, 아주 많이, temptation, 유혹, see A as B, A를 B로 보다, drive up, 값을 끌어올리다, price, 가격. 5초 세고 다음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다음 36번 단어 이어서 읽어보겠습니다. Product, 제품, without, 뭐뭐 없이, benefit, 혜택, misconception, 오해, account for, 뭐뭐를 설명하다, market, 시장, competitor, 경쟁사, sell, 판매하다, slightly, 약간, differentiate, 차별화하다. 5초 세고 다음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다음 36번 단어 이어서 읽어보겠습니다.
Product, 제품, enable 목적어 to부정사, 목적어가 to부정사 할 수 있게 하다. Inform A about B, A에게 B를 알리다. Cost, 가격, rise, 상승하다. Gain, 얻다. Purchasing, 구매. Decision, 결정. Benefit from 뭐뭐, 뭐뭐로부터 혜택을 얻다. Added variety, 추가된 다양성, variety가 다양성. 5초 세고 다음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다음 36번 단어 이어서 읽어보겠습니다. Close, 근접한, vision, 상상, perfect good, 완벽한 제품, structure, 구조, deliver, 전달하다, outcome, 결과. 5초 세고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서 36번 문제 한번 같이 풀어봅시다. 36번 문제 보면 순서, 글의 순서를 찾는 문제입니다. 박스가 첫 번째고요. 그 다음에 A, B, C 알맞게 순서를 나열하는 문제인데 꼭 여기서 1번이 정답은 아니더라고요. A가 그 다음으로는 안 오더라고요. 약간 제 생각이에요. <laughs> 확실하진 않고. 약간 그런 경향이 있다. 그래서 보면 일단 박스 안에를 먼저 해석해야겠죠? 박스, 요런 건 약간 접두사, 접속사에 주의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게 1번이고 그 다음에 A, B, C 중에 뭐가 올지 뭐 박스 안에 빠르게 한번 읽으면서 해석해 볼게요. If you drive down a busy street, 만약에 너가 번화한 거리를 운전한다면 you will find many competing businesses. 당신은 많은 경쟁하는 업체를 발견할 것이다. Often right next to one another. 바로 서로 옆에 있는 경쟁하는 업체들을 발견할 것이다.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in most places a consumer in search of a quick meal. 예를 들어서 in the most places 여기까지가 전치사 구입니다. 대부분의 장소에서 consumer 좋아요. 소비자들은 in search of a quick meal, 빠른 식사를 찾는 소비자들은 has many choices, 많은 선택권들을 가지고 있다. 많은 선택권들과 and more fast food restaurants. And more fast food restaurants appear all the time. 많은 선택권을 가지고 있고 더 많은 패스트푸드 식당이 항상 나타난다. 그리고 A, B, C 중에 뭐가 와야 되냐? 제가 A는 잘 안 온다고 했죠. B 아니면 C인데요. D 보면 however 있죠. However 하지만 This misconception doesn't account for why firms advertise. Sorry. <laughs> 하지만 이러한 오해는 account for 설명하다, 설명하지 않는다. 왜 회사들이 광고하는지. 회사들이 광고하는 거에 대한 글이 여기 박스에 나온 게 아니니까 B는 아니네요. 그럼 C네요. A는 제가 아닐 확률이 높다 했잖아요. 그러니까 C가 그 다음이다. C가 먼저인 거 보기 보면 어디 있어요? C가 먼저인 거 보기는 5번, 4번. 1, 2, 3번 아니고 5번 아니면 4번이 정답이겠네요. 그럼 C번 한번 빠르게 해석해 볼게요. C번 한번 빠르게 해석하면 These competing firms advertise heavily. 이러한 경쟁하는 회사들은 아주 심하게 광고를 한다. The temptation is to see advertise as driving up the price of a product without any benefits to the consumer. 이런 유혹은 뭐뭐하는 것이다. 보는 것이다. 광고를 가격, 제품의 가격을 끌어올리는 것을 보는 것이다. Without any benefits to the consumer. 어떠한 소비자들에게 혜택 없이. 그러니까 광고의 약간 부정적인 측면이었고, 그 다음에 A냐 B냐. 그렇죠. 일단은 C가 첫 번째라는 건 밝혀졌고, 일단은 A 보면 yes, cost rise. 네, 가격 상승. But consumers also gain information to help make purchasing decisions. 하지만 소비자들 또한 얻는다, 정보를 to help make purchasing decisions. 구매 결정을 만드는 것을 돕기 위해서 정보를 얻는다. 약간 이상하죠. 약간 광고의 유혹 때문에 가격을 올리는 거로 광고를 여긴다. 약간 이런 내용이었으니까 D가 적절합니다. 하지만 this misconception, 이러한 오해는 doesn't account for, 설명하지 않는다. Why firms advertise, 왜 회사가 광고하는지 설명하지 않는다. 그래서 정답은 B고요. 그 다음에 A입니다. 그래서 CBA 이 순서대로 가서 정답은 5번입니다. 제가 한번 빠르게 풀어봤는데요. 제가 푸는 게 정답이라고 할 수는 없겠지만 이러한 방법도 있구나 한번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다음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다음 36번 한 줄에서 꼼꼼하게 해드리겠습니다. 한번 1번 들어가 볼까요? 아주 흥미로운 내용이에요. 회사 경쟁하고 광고 내고 이런 거 참 저도 흥미로워요. 왜냐면 저도 학원에서 일하면서 학원이 정말 많잖아요. 경쟁 사회인 것 같다는 생각이 정말 많이 들었거든요. <laughs> 들어보겠습니다. 1번 If you drive down a busy street, you will find many competing businesses often right next to one another. 해석하면 해석해 보겠습니다. 여기까지 끊어야 돼요. 만약 뭐뭐 한다면, 만약에 당신이 운전한다면 down 아래로, down a busy street, 바쁜 도시 아래로 운전한다면, 번화 도시 아래로 운전한다면 you will find, 당신은 발견할 것이다. 뭐를? 많은 경쟁하는 업체들을 발견할 것이다. 바로 뭐 옆에서, 바로 뭐뭐 옆에서, 바로 뭐 옆에서 one another 하면 서로. 그쵸? 경쟁하는 업체가 서로 따닥따닥 붙어 있는 경우 많이 보잖아요. 2번 문장 들어가 보겠습니다. 2번 문장. For example, in most places a consumer in search of a quick meal has many choices and more fast food restaurants appear all the time. 해석해 보겠습니다. 해석하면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in most places, 대부분의 장소에서 a consumer 주어예요. 소비자는 무슨 소비자? In search of a quick meal. 빠른 식사를 찾는 소비자는 has 가지고 있다. Many choices, 많은 선택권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more fast food restaurant, 더 많은 패스트푸드 식당은 appear, 나타난다. All the time, 항상 나타난다. 되셨나요? 그러면 3번 문장 읽어보러 가겠습니다. These competing firms advertise heavily. 정말 짧네요. 자, 기다려요. These competing firms 주어요. 이러한 경쟁하는 회사들은 advertise, 광고한다. Heavily. 매우 많이 광고를 한다. 4번 문장 읽어보겠습니다. 늘 영상을 찍을 때 부모님께서 저를 찾으시더라고요. 다음 그럼 4번 문장 읽어보겠습니다. The temptation is to see advertising as driving up the price of a product without any benefits to the consumer. 해석해 보겠습니다. 해석하면 The temptation 주어요. Temptation은 유혹이라는 뜻이죠. 유혹은 뭐뭐이다. 뭐 하는 것이다. 투부정사는 것이라고 했을까요? 뭐 하는 것이다. C, A, S, B, A를 B로 보다 라는 뜻이죠. 광고를 drive up이 끌어올리다라는 뜻으로 해석이 돼요. 끌어올리는 것으로 보는 것이다. 가격을, 제품의 가격을 끌어올리는 것으로 보는 것이다. Without 뭐 없이. Without any benefit to the consumer. 소비자에 대한 어떠한 혜택 없이 가격, 상품의 가격을 끌어올리는 것으로 광고를 보는 것이다. 이러면 안 되죠. 소비자들에게 좋은 상품을 제공하려고 노력을 하는 게 더 맞겠죠? 그럼 5번 지문 읽어보겠습니다.
However, this misconception doesn't account for why firms advertise. 해석해 보겠습니다. 해석하면 however, 하지만, 그러나 this misconception, 이러한 오해는 doesn't account for, account for이 설명하다는 뜻이에요. 근데 doesn't가 있으니까 부정이죠. 설명하지 않는다. 이러한 오해는 설명하지 않는다. 이게 간접 의문이에요. 왜 회사들이 광고하는지 설명하지 않는다. 네, 왜 회사들이 광고하는지 설명을 보통 안 하죠. 자, 그러면 다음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다음 6번 지문 읽고 해석해 보겠습니다. In markets where competitors sell slightly differentiated products, advertising enables firms to inform their customers about new products and services. 해석해 보겠습니다. 해석하면 in market 시장에서 이때 where이 관계부사인데요. 관계부사는 앞에 장소를 꾸며줄 수가 있습니다. 시장에서. 근데 무슨 시장이냐? where 관계부사가 지금 시장을 부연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때 where는 in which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관계부사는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로 바꿀 수 있는 거 아시죠? 그래서 어떠한 시장이냐? Where competitors, 경쟁자들이 sell, 파는 시장, slightly, 살짝, 가볍게 파는 시장. 되셨나요? 이게 요렇게가 목적어네요. 그래서 slightly, 약간 differentiated, 이게 과거 분사로 product 제품을 꾸며주고 있어요. 약간 차별화된 제품을 파는 시장에서. 여기까지가 전치사구입니다. 장소의 전치사구. 그래서 where 관계부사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마켓 꾸며주고 있어요. 경쟁자들이 약간 차별화된 제품을 파는 시장에서 advertising 주어요. 광고는 enable 가능하게 한다. enable 목적어 to부정사하면 목적어가 to부정사하는 것을 가능하게 하다 라는 뜻이죠. 광고는 가능하게 한다. 뭐가? 회사가 inform A about B 하면 A에게 B에 대해 알리다 라는 뜻이라 했죠. 광고가 회사가 to inform 알리는 것을 가능하게 한다. 뭐를? Their customers 그들의 고객에게 new products and services 새로운 상품과 서비스에 대해 알리는 것을 가능하게 한다. 되셨나요? 그러면 7번 문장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Yes, cost rise, but consumers also gain information to get make purchasing decisions. 오케이, 그러면 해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Yes, 물론 cost rise, 가격이 상승한다. 하지만 consumers 주어요. 소비자들은 also gain, 얻는다. information, 정보를 얻는다. 무슨 정보? To 나오죠. 이제 to 부정사가 형용사적 용법으로 정보를 꾸며주네요. 무슨 정보냐? 돕는 정보. 이때 help 동사원형 하면은 동사원형 하는 것을 돕다라고 해석하거든요. 그래서 make decision 하면 결정을 내리다라는 뜻인데 purchasing이 decision 꾸며줘요. 구매 결정을 내리는 것을 돕는 정보를 얻는다. 누가? 소비자들은. 그쵸. 소비자들도 광고를 통해서 정보를 얻죠. 그러면 8번 문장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Consumers also benefit from added variety, and we all get a product that's pretty close to our vision of a perfect good, and no other market structure delivers that outcome. 해석해 보겠습니다. 자, 보면은 consumers 주어요. 소비자들은 또한 benefits from 동사입니다. 뭐뭐로부터 혜택을 얻는다. 뭐로부터? Added variety 하면 추가된 다양성으로부터 혜택을 얻는다. 그리고 we all get product. 우리는 모두 제품을 얻는다. 되셨나요? 무슨 제품이야? 이때 that은 주관대예요. 주관대, 주격 관계대명사로 이렇게 제품을 꾸며주고 있어요. That's pretty close to our vision of a perfect good. 제가 주격 관계대명사입니다. Pretty 꽤 또는 매우라는 뜻이죠. 여기서는 매우라고 해석이 되네요. 매우. 매우 close, 근접한 제품. 뭐에? To our vision. Vision은 우리의 상상입니다. 우리의 상상에 매우 근접한 제품. 뭐의 상상? Of a perfect good. 완벽한 제품에 우리의 상상에 매우 근접한 제품을 우리는 모두 얻는다. 이게 무슨 말이냐? 지금 이 짝대기 표시가 나와서 부연 설명을 해주고 있어요. And no other market structure 주어입니다. 이제 no가 나와서 부정으로 해석이 돼야 돼요. 어떤 다른 마켓 시장 구조도 deliver 하면 전달하다라는 뜻이에요. 근데 no가 있으니까 부정으로 해석을 해야겠죠? 전달하지 않는다.
잠깐만요. 그러니까 전달하지 않는다. no가 있으니까 전달하지 않는다. That outcome. 그러한 결과를 전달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광고 덕분에 우리가 다양성을 얻고 또 우리의 상상에 매우 근접한 제품을 얻을 수 있다는 거죠. 정보를 통해서. 그래서 광고의 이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글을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36번의 흐름으로 적절한 것은 바로 5번입니다. 그러면 다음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36번 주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36번 주제는 광고의 이점이에요. 주제를 한국어로 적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면 광고를 제품 가격만 올리는 것으로 보기 쉽지만 광고는 회사가 소비자에게 새로운 제품과 서비스를 알릴 수 있게 해주고 소비자가 구매 결정을 내리는데 도움이 되는 정보와 원하는 제품을 얻게 해준다. 이것이 바로 30번의 주제입니다. 즉, 광고의 이점이 되겠습니다. 36번 주제 정리되셨나요? 네, 그러면 다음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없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다음에도 더 풍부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빠이빠이.